따라라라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남편의 지인 중에 가장 성공한 부자 친구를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 여기는 서울숲 트리마제고요. 오늘 부자 친구를 만나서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낱낱이 살펴보고 맛있는 점심도 같이 먹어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숲 트리마제로 함께 가보시죠. 입구에서 느껴지는 화려함. 주차장의 화려함. 뭐야, 멋지네요. 주차 가능 데스가 뜨는 아주 멋진 곳.
야, 그거 1701호 맞아?
인간적인 고무장갑.
근데 어떤 할아버지가
저는 지금 트리마제에 <laughs> 들어왔는데요. 아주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을 했고 또 한편으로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기도 했어요. 뭐냐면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도 역시 사람이다. 성공한 친구라서 옷도 평소에 입는 옷이랑 다르게 굉장히 격식을 차려입고 혹시나 친구에게 누가 되지 않을까 많이 신경을 쓰고 왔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저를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친구가 배려를 해주었던 건지 지금 아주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트리마제에 살고 있는 친구의 집 맛배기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라. 입구에서 <laughs> 이미 느껴지시나요? 입구에서 느껴지는 더러움의 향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라 따라라라따. 아, 진짜 인간적이야. 마음 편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어질러 놨나 봐요, 일부러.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도 사람이다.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의 몽클레어 보관법. 침대 위에 던져놓기. 역시 클래스가 다르네요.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의 알코올 습관 저랑 비슷하네요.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도 깨숫강을 먹는다. 우리 다 같은 사람이었어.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도 BHC를 먹는다. 맛있게 먹어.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한강을 보면서 컴퓨터를 하는군요. 어때? 재밌어? <laughs>
의자 내 거랑 똑같네.
와, 우리 공통점이 많다. 성공하자. 한강도 멋진데. <laughs> 저희는 트리마제 구경을 다 마치고 스테이크를 먹으러 왔어요. 구스테이크라는 곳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이야기도 하고 밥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좋지 않냐, 근데? 맞지?
목욕 가운이 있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 사실. 그리고 뭐 그냥 우리가 아는 브랜드들이 다 있어. 옷에 모든 게.
저희는 다시 돌아와서 커뮤니티 센터에서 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 트리마제 라떼, 트리마제 오미자 마셔보겠습니다.
놀러 와가지고 친구랑 친구 와이프 셋이 여기 카페테리아 와가지고.
하와이 갔는데 담배를 몰래 피고 있었는데.
커피도 맛있네.
나는 그런 거 편견이 없거든.
근데 요즘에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월급이 일단 평범한.
트리마제에 사는 사람도 사람이다.
해서 여기. 이쪽 쳐다봐. 맛있어? 서비스 잘하네.
안녕.
잘한다, 잘한다, 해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와, 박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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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니까.
맛있겠다. 라면을 끓이다, 껍데기를 벗기다, 찌개가 넘치다. 으, 어떡해.
그것도 귀여운데? 아, 진짜 말을 하나도 안 들어요. 네.
찬우야, 앉아보세요.
사귀지 못해. 쟤는 자꾸 왜 그래? 걸렸나? 진짜 재밌네.
아구 잘하네. 랄랄랄랄랄랄랄. 아이고 재밌다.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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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한다. 이.